자, 반갑습니다. 그 아코가 한섭에서 복각을 하잖아요. 아코는 왜 그 화면에서 띄워가지고 안 하냐. 일단은 아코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게임을 하신 분들이라면 어차피 다 있는 캐릭이가지고 굳이 그거를 다룰 필요가 없어요. 그냥 치명타 확률 높아진다. 치명타 피해량 높아진다. 그러면은 공격력이 세진다. 그냥 이게 전부 다여서 성능적인 부분이라든가 출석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솔직히 얘기할 게 없어요. 그러면은 뭘 얘기해야 되냐라고 하면은 이제 체육하 체마리가 다음 시즌에 나오잖아요. 그럼 그 친구들이랑 이제 비교를 해야 되냐라는 부분인데, 사실 체육하 같은 경우는 토먼트에서도 사용이 되는 다목적 픽이고, 운동의 마리도 예로니무스 같은 데에서는 사용하는 예로니무스 픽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사실 돌려서 얘기하면은 다목적 픽이라는 것을 픽하기 이전에는 먼저 기반이 되는 캐릭터가 필요해요. 누가 있냐? 현재 일섭 기준에서 아코, 히마리, 정월 후우카, 그 다음에 수시노, 이렇게 네 명. 운동의 마리든 뭐 체육복 유우카든 효과를 발휘하게 하는 향신료가 누구냐? 그게 바로 아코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사실 그래서 아코 같은 경우는 성능적인 부분을 얘기할 건 없어요. 그래서 제가 굳이 막 어떤 팜플렛이나 이런 거를 준비하지 않고 그냥 아코 화면을 띄워놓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렇다고 하면은 체육하랑 체마리 대신에 아코를 뽑아야 되는가? 라고 하면은 어, 다른 집에서는 뭐라고 할지 모르겠어요. 다른 집에서는 그래도 체육하는 한정이니까 체육하 때 통화뜨는 해라 라고 하지만, 저는 통화뜨는 믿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총력전을 할 것이고, 내가 어느 정도 이 게임을 계속 애정이 있게 하고 싶다 이러면은 체육하 체마리보단 아코가 먼저예요. 내가 만약에 없다, 그러니까 한정치 말곤 돌이 없다, 근데 아코도 없어, 근데 내가 레벨이 낮아 이러면은 미래를 볼 거면은 아코가 맞아요. 당장 예쁜 거 보고 싶으면은 체육하가 맞아요. 이 부분 내에서는 내가 이제 이 게임을 어떻게 할 것인가, 사실 그 부분이 가장 우선시 돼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확실하게 아코를 우선으로 일단 하는 거에 어떨까라고 일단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내가 게임을 단기적으로 할 것인지 장기적으로 할 것인지, 네, 그 정도만 정해놓고 출발하시면은 아코 픽업 그렇게 부담 없이 고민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